안녕하세요. 끌로앤틱입니다. 이번에 런던 배터시 파크에서 The Decorative Antiques and Textiles Fair가 있었는데요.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런던에서 일 년에 세 번 행사가 열립니다. 우리 끌로앤틱 구독자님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일반 앤틱 fair와 좀 다르게 여기는 좀 더 upper class, fine antique piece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격대가 수백에서 수천만 원대로 형성된 고가의 구하기 어려운 앤틱 가구들을 볼 수 있고요. 앤틱 가구뿐 아니라 인테리어 소품들, painting, 원단들, 그리고 silverware, 심지어 빈티지 명품 가방, 주얼리, 시계까지 구경거리가 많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정통 오리지널 영국 앤틱은 바로 이런 거죠. 간결하면서도 기품이 느껴지는, 자세히 보면 또 섬세한 inlaid 장식들, 역시 Edwardian 앤틱들입니다. 여기는 딜러들보다는 좋은 가구를 한 곳에서 보고 살 수 있어서 이런 고가의 가구들을 실제 쓰려고 사러 온 손님들도 많았다는 거였어요. 여기 lady들은 앤틱 책상을 데려가시는데 실제 집에 어디에 놓을지 이야기하고 계셨어요. 대충 가격이 궁금하시죠? 조지 삼 세 천칠백칠십 년도경 gate rack입니다. 테두리에 shape이 들어가서 너무 이뻤어요. 영국은 역시 dog friendly 합니다. 곳곳에 반려견을 데리고 온 손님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역시 제 눈에는 가구들이 눈에 가장 먼저 띄었고요. 이 책장은 제가 <laughs> 영을 하나 잘못 봤나 했는데 가격은 육천오백 파운드였습니다. 더 놀란 건 이 작은 로즈우드 협탁이 천팔백사십 년으로 나이에 비해 아주 quality가 좋았지만 가격이 너무 <laughs> 높았어요. 영국 앤틱 가구들을 보면 이렇게 체스, 게임 테이블들 참 brilliant하죠?
지나가던 발길을 멈추게 하는 부스가 또 있었는데요. 바로 빈티지 명품들을 파는 곳이었습니다. 매장에서 쉽게 사기 어려운 가방들이죠. 저기 루즈 컬러 켈리는 제 나이랑 같은데 가격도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요. 수십 년 세월이 흘러도 전혀 촌스럽지 않은, 오히려 더 클래식한 멋이 느껴지는, 이래서 역시 명품이구나 했어요. 빈티지 롤렉스 시계부터 카티에, 불가리 등 다양한 빈티지 보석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정말 컬러감이 대단했어요. 오팔린으로 만든 보석함, 향수병, 화병 등 하나하나 너무 섬세하고 컬러가 이뻐서 오래 서서 구경했던 부스였습니다. 버밍엄에서 제작된 실버와 컬러별 이 에나멜 lid로 장식된 포트들입니다. 가격은 대략 개당 육십만 원 선이었어요. 천팔백사십 년경부터 생산된 제품으로 다양한 돌의 단면을 테이블 표면 장식이 들어갔습니다. 아이디어도 너무 좋았고 이런 디자인을 본 적이 없어서 충분히 가격을 떠나 소장 가치가 있는 피스였습니다. 모던 인테리어 스타일들도 볼 수 있습니다. 천칠백사십 년 이태리 제품입니다.
오리지널 gold antique 프레임 거울은 물론이고요. 이렇게 프레임만 따로 판매를 하는 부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열정적으로 가구에 대한 스토리를 해주시는 딜러, 역시 이야기를 듣고 나면 제품이 다시 보이게 됩니다. 보기만 해도 편안함이 느껴지는 잠이 스르르 올 것 같은 소파였습니다. 이런 디자인으로 다시 생산해내면 히트칠 것 같은데요. 싱그러운 그린 컬러감, 집에 포인트로 두면 이쁠 것 같고요. 커브 shape과 안장이 깊게 들어가서 편할 것 같았습니다. 한국에 보기 어려웠던 다양한 원단들도 구경할 수 있었어요. Silverware도 빠질 수가 없죠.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유화 꽃그림들입니다. 여기 유화들은 평균 점당 삼천만 원 선이었어요.
It is what it is.
가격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앤틱을 정말 좋아하시는, 또 실제 사용할 품질 좋은 high quality 제품들을 구경하고 사러 오시는 고객층들이 오는 fair인 것 같아요.
앤틱 딜러들은 물건을 하러 보통 auction에 가야겠고요. 어떠셨나요? 영국의 앤틱 fair는 다양한데요. 이번에 보여드린 fair는 수준 높은 다양한 제품들을 보여드릴 수 있는 런던 배터시 파크에서 열린 The Decorative Antiques and Textiles Fair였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가시기 전 좋아요 버튼, 구독 안 하셨으면 꼭 구독해 주시고요. 또 다음 재미난 앤틱한 이야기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